미에서는 온라인 거래를 할 때 주로 새 상품보다는 중고 상품 거래가 더 활발히 이루어지는데요. 마음에 드는 물건을 구입하기 전 상세 페이지에서 보면 shipping and pickup option, payment option 등 우리나라 플랫폼과는 살짝 다른 문구들이 보이는데요. 중고 물품인 경우에는 종종 거래자가 배송 옵션을 없애고 오직 물건을 직접 본인이 거주하는 거주지로 와서 픽업만 가능한 옵션을 설정해 두기도 합니다. 그리고 결제 옵션에는 우리에게 익숙한 카드 결제나 계좌이체, 현금 결제 등도 있지만 핑이라고 부르는 자체 크레딧 충전 결제 방식을 통해서 구매자와 판매자 간의 안전한 중고 거래를 도와주는 payment 옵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매 전 contents insurance로 부르는 컨텐츠 보험도 따로 신청해서 별도로 가입할 수 있는데요. 이건 주로 집이나 차와 같은 고가 물품을 거래할 때 보험을 가입하게 되면 추후에 재난이나 도난 사건이 발생했을 때 보험 보상 금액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